안녕하세요. 오늘은 케이블로 진행할 수 있는 등, 어깨, 팔 운동 총 네 가지 운동 알려드릴게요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먼저 암풀다운 알려드릴게요. 일자 바를 준비해 주시고 케이블 높이는 내 키에서 한 칸 정도 높게 설정해 줄게요. 옆쪽에 있는 레버 빼주시고 같이 잡고 위로 올려주세요. 고리에 손잡이 걸어주시고 손잡이 위치는 내 어깨선에서 앞으로 쭉 뻗었을 때 위치 잡아볼게요. 그대로 한 발자국 크게 뒤로 나와주시고 고관절 뒤쪽으로 빼주시면서 무릎은 자연스럽게 구부려주세요. 상체 각도는 삼십 도 앞으로 숙여주시고 여기서 골반을 뒤로 뺐다 해서 발 무게중심까지 뒤로 보내버리시면 안 되고요. 발에서 무게중심은 가운데 맞춰주세요. 허리도 너무 꺾인 상태가 아니라 갈비뼈 살짝 닫아주셔서 오히려 둥글게 만 상태를 유지해주세요. 그렇다 해서 너무 날개뼈 둥글게 말아버리시면 안 되고요. 손목은 꺾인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손바닥이 내 몸을 바라보도록 거의 말아볼게요. 그럼 내 허벅지 선으로 끌고 와서 어깨 정리 한번 해주시고 팔꿈치 위치는 밑을 보지 않도록 바깥쪽을 보게 고정시켜주세요. 내 몸으로 가져오면서 힘있게 가져와 주시고 다시 천천히 어깨선까지 늘려볼게요. 다시 가져와 주시고 가져오실 때 그냥 던져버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 허벅지까지 꾹 가져와서 짜주시고 천천히 어깨선까지 늘려주시다가 짜주시고 호흡은 가져오실 때 후 내뱉어주시고 그렇다 해서 늘어날 때 오버해서 들이마시는 건 아니고요. 가져와서 후 해주셨으면 다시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늘어날 땐 흡, 후. 늘어나실 때 등 더 늘리겠다 해서 오히려 무게중심 뒤로 빼시는 분들 계신데 초보자분들은 다시 가져오는 과정에서 허리가 과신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가운데 맞춰주신 상태에서 하지 몸통 고정해주세요. 그리고 또 가져오실 때 상체 같이 눌러버리시면 안 되고요. 오히려 상체를 앞으로 보내주면서 가져오셨다가 다시 숙여주시고 살짝의 반동은 이용하셔도 돼요. 가져오셨을 때 뭔가 더 조이겠다 하셔서 팔꿈치만 뒤로 넘기시는 분들 계신데 그럼 뒤쪽에 삼두에 자극이 올 수 있어요. 가져왔을 때 어깨, 팔꿈치, 손목 일자 암풀다운 열다섯 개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.
케이블 원 암 로우 등 운동 알려드릴게요. 케이블 one arm 그립 준비해 주시고요. 그대로 의자 끌고 와주셔서 케이블 앞에 위치해 주시고요. 의자 각도는 이렇게 팔십 도 맞춰주세요. 케이블 잡아주신 상태에서 의자에 앉아주시고 양쪽 발은 지면에 고정시켜주세요. 골반도 뒤로 앉지 않게 의자에 딱 붙여서 고정시켜 주시고요. 내 몸통을 의자에 붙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몸통은 일자축 맞춰주세요. 반대쪽 손은 의자 가운데 잡아주시고요. 세팅 자세는 가슴 열어주시고 어깨 안정시켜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케이블을 내 등 하부를 향해 찍어 누를 건데 팔꿈치가 바깥으로 빠지거나 뒤로만 보내는 게 아니라 그대로 내 몸통을 향해 사선 아래로 찍어 누른다고 생각해 주세요. 가져오실 때 손목 힘으로 끌어당기시거나 아니면 마지막에 더 조이겠다 하셔서 손목 꺾으시는 분들 계신데 손목 중립 맞춰주신 상태에서 등 하부 자극 잘 찾아주세요. 가져오시면서 몸통을 돌려버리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져오실 때 윗가슴 열어주면서 마중 나간다는 느낌으로 등 하부를 꾹꾹 짜주세요. 반대쪽 손은 그냥 살포시 두고 있는 게 아니라 의자 꽉 잡아주신 상태에서 몸통 축 흔들리지 않게 잘 중심 맞춰주세요. 손등이 위를 본 상태가 아니라 옆을 보도록 만들어주세요. 두 쪽 발 다 지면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 등을 진행을 할 때는 오른쪽 발의 무게중심을 약간 더 실어주세요. 발로 지면 밀어내면서 당긴다는 느낌으로 가져올 때 힘있게 늘어날 때 천천히 가져와 주시되 너무 던져버리지는 마시고 영 점 오 초 정도는 꼭 잡으세요. 호흡은 가져왔을 때 후, 늘어날 때 자연스럽게 쉬어주시고 다시 후 호흡해주시고 원 암 케이블 로우 열다섯 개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.
이제 케이블 프론트 레이즈 알려드릴게요. 케이블 프론트 레이즈는 어깨 전면 운동입니다. 이 로프 준비해 주시고요. 레버 당겨서 맨 밑으로 내려볼게요. 이제 손잡이와 케이블 사이에 들어가서 서주시고 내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을 여기 아래 잘 받쳐서 잡아주세요. 그대로 잡고 서주셨으면 앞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아도 되고요. 그 자리에 섰을 때도 이 케이블이 어느 정도 저항이 걸렸다 하면 그 자리에서 시작해 볼게요. 발에서 무게중심은 앞쪽으로 보내주시고요. 고관절을 뒤로 빼거나 상체를 숙이지 않으셔도 돼요. 무게중심만 앞쪽으로 보내주시고 그대로 복압 몸통축 잡아주신 상태에서 케이블 이마 마트로 쭉 끌어올려서 보내주세요. 팔꿈치 방향은 밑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양옆을 바라봐 주시고요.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허리 뒤로 신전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손잡이 잡은 너비는 너무 넓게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너무 좁게도 아니고요. 어깨선에서 한 뼘 안쪽으로 들어와지는 곳 잡아주세요. 덤벨 운동이 아닌 케이블 장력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덤벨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살짝 높은 운동입니다. 끌어올리실 때 무작정 던진다는 느낌이 아니라 꽉 붙잡고 앞으로 쭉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. 올리셨을 때 손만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, 팔꿈치, 손목 선 일자 맞춰주셔야 돼요. 올릴 땐 힘있게 올려주시고 내릴 땐 천천히 호흡은 올릴 때 후 해주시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후. 케이블 프론트 레이즈 열두 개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.
케이블 오버헤드 익스텐션 알려드릴게요. 삼두 뒤쪽 팔 운동입니다. 케이블 위치는 내 엉덩이 밑 위치까지 와주시고요. 내 손날 부분을 이 로프에 딱 맞게 대주시고요. 가져오실 때 허리 조심히 끌고 와주셔서 발에서 무게중심 앞쪽으로 살짝 넘겨주셔서 몸통축 십 도 정도 앞으로 기울여 볼게요. 팔꿈치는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내 얼굴 옆선에 팔꿈치 방향이 위를 보도록 잡아주세요. 케이블 올려주신 상태에서 어깨 정리 한번 해주시고 그대로 준비되셨으면 호흡 흡 잡아주시고 천천히 밑으로 내려주세요. 다시 올리실 때는 앞으로 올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위로 찍는다는 느낌으로 동작 수행하시는 동안 손목 꺾어서 보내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손목 중립 맞춰주시고 뒤로 넘어가면서 뭔가를 내가 늘리려고 하기보다 팔꿈치를 접어주면서 수직으로 내려가 주시고 다시 위로 올려주시고 올리실 때 승모근 힘으로 올리려 하시면 안 되고 승모근 안정시켜 주신 상태에서 손날만 천장으로 콕콕 찌른다고 생각해 주세요. 십 도 기울이셨을 때도 허리 너무 과신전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. 케이블 오버헤드 익스텐션 열두 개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. 그럼 이렇게 케이블로 진행할 수 있는 네 가지 운동 알려드렸는데 잘 따라와 주셨나요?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